십 년 전 K팝 열풍을 프랑스 언론이 제작사에 의해 길러진 소년 소녀들이라고 비판했던 것이 무색하게도 미국 일간 뉴욕타임스는 한국은 문학의 거물이라고, 영국 에프티타임스는 눈부실 정도로 독창적인 한국 콘텐츠가 세계를 매혹시켰다고 최근 잇따라 지면을 털어 한류의 달라진 위상을 보도할 정도로 전 세계의 한류가 파고들어 있습니다. 한국에서 인기를 끈 뒤 짧게는 몇 달 시간이 지나 세계 시장으로 유행이 옮겨붙던 이전 한류와 달리 이젠 북미와 유럽에서 K 콘텐츠를 기다렸다는 듯 공개 동시에 소비되며 돌풍을 이끌고 있는데요. 한류라고 하면 K팝, 영화, 드라마 등의 콘텐츠가 주로 떠오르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다양하고 넓은 세대층을 대상으로 깊이 있고 지속적으로 한국 문화를 확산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분야는 역시 전통문화예술만한 게 없죠. 그중 판소리는 우리나라 고유의 독특한 문화와 소리이기에 이를 처음 접한 외국인들은 큰 호기심을 갖게 되는데요. 하지만 현대의 전통적 판소리는 아직 명맥을 잇고는 있지만 배우려는 사람도 줄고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고령자들이라서 전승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나라의 판소리에 푹 빠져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뀐 외국인들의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판소리는 유럽인들에게 우리의 생각보다 낯선 문화가 아닙니다. 파리에서는 판소리 공연을 관람하면 얼쑤 같은 추임새가 서울에서보다 더 많고 정확하게 나온다고 알려져 있을 정도인데요. 영국이나 독일에서도 그만큼은 아니지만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비티에스 멤버 슈가가 국악과 랩을 접목시킨 노래 대취타로 솔로 활동을 하면서 판소리 등 국악의 해외 인지도는 더욱 치솟게 되었죠. 씨엔엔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인 그레이트 빅스토리에서는 한국식 오페라로 판소리를 다루며 한국 문화사에 살아있는 전설이라는 수식어를 붙여 안숙선 대명창에 대해 다루기도 했는데요. 영상은 안숙선 대명창의 입으로 직접 판소리란 무엇인지에 대해 소개하고 대명창이 판소리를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입니다. 이것은 소울, 재즈, 블루스가 있기 전부터 있던 한국의 소울, 재즈, 블루스다. 나는 그녀의 연주를 들으면서 울기 시작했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아름다워. 아시아의 이탈리아 같은 행복하고 역동적이고 경쟁력 있는 대단히 멋진 문화를 가진 멋진 사람들. 나는 외국인이고 한국의 판소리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판소리 중 하나인 수궁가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예요. 판소리를 들으면 제가 그 이야기 안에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저는 뉴질랜드에서 왔지만 한국의 언어, 문화, 음식 그리고 사람들을 사랑합니다.
다양한 국가의 사람들이 판소리에 대한 감상을 이야기하는 모습이 아름답네요. 한편 한국의 판소리를 접하자마자 망설임 없이 한국행 티켓을 끊은 안나 예이츠 교수의 사연 또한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영국 런던대학교 연구원에서 판소리에 관한 논문으로 인류 음악학 박사 학위를 받고 이천이십 년 서울대 음악대학 최연소 조교수로 임용됐을 정도로 판소리에 대한 열정이 대단했는데요. 한국 언론과 그녀의 인터뷰에 따르면 예이츠 교수는 독일에서 태어나 우연히 영국 런던에 있는 한국문화원에서 판소리 공연을 처음 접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세상에 이런 음악이 있구나라고 충격을 받고 무대 위에서 나오는 자막을 보지 않고도 내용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와닿는 판소리의 표현력에 매료됐습니다. 현장에 있던 다른 영국인들의 호응 또한 굉장했다고 전했는데요. 이후 그녀는 판소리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이츠 교수의 방식은 공연을 보고 난 뒤 분장실 앞에서 기다리다가 국악가들을 만나 인터뷰를 요청하는 것이었는데요. 판소리 현장을 연구하기 위해 예이츠 교수는 한국에 방문했을 때도 이러한 방식으로 무려 공연 구십여 편을 관람하고 육십 명 넘는 국악가를 만났습니다. 여기서 예이츠 교수는 운명 같은 사람과 만나게 됩니다. 바로 판소리의 대가 민혜성 명창입니다. 민혜성 명창은 판소리에 관심 있는 그녀를 따로 불러 개인 레슨할 선생도 찾는다며 나에게 배워볼래? 라며 레슨을 권했습니다. 파란 눈의 외국인에 대한 편견이라곤 찾아볼 수 없는 명창의 말에 예이츠 교수는 감탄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바로 흥부가를 시작하며 사제의 연을 맺게 됐습니다. 예이츠 교수는 인류학, 정치학 공부를 하며 석사 과정을 밟다가 자신의 길이 아니라고 좌절하고 있던 시기에 판소리를 만나 인생이 바뀐 것이죠. 민혜성 명창에게 수업을 받던 예이츠 교수는 이천십오 년 프랑스에서 열린 유럽 지역 판소리 대회인 케이복스 페스티벌에 참가해 춘향가 중 이별가를 불러 일 등을 하기도 하며 정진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지금도 현대 판소리는 무엇인가라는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 전통 음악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무너뜨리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연구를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판소리 연구자의 길을 걷게 된 예이츠 교수는 소리꾼을 해볼 생각은 없냐는 기자의 물음에 스스로 감히 소리꾼이라고 칭하기 부끄럽다. 국악가들과 만나 전통음악을 이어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들을 때마다 감탄한다. 라며 한국의 소리꾼들에 대한 진정한 존경을 표했는데요. 예이츠 교수와 같은 해외의 많은 사람들이 국악에 관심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한국의 국악인들이 장시간에 걸쳐 피나는 노력을 해왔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특히 그녀의 스승인 민혜성 명창은 판소리를 아끼기 위해 낯선 프랑스 땅에서 몸을 사리지 않았고 우리 것을 알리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조불수호 통상조약 이후 백삼십 년 이상 지속한 우리나라와 프랑스의 우호 관계에도 불구하고 프랑스는 백 년이 넘도록 한국 문화의 불모지나 다름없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프랑스 파리에 유럽 최초의 한국 문화원을 열고 정부 주도로 문화교류에 나섰으나 현지인들의 주목을 받기까지는 한참이 더 걸렸는데요. 에펠탑 맞은편 트로카데로 광장 인근 건물 지하실에 마련한 한국문화원은 비좁은 데다 비가 셀 만큼 시설이 열악했습니다. 규모가 열 배나 큰 파리 일본 문화원에 비하면 초라하기 짝이 없었죠. 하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일 년 사 개월 동안 양국에서 오백여 개 문화 이벤트를 진행한 한불 상호교류의 행사는 문화적 자부심이 남다른 프랑스인들이 순수 예술을 포함한 한국 문화 전반으로 눈을 돌리게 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민혜성 명창 또한 이와 같은 역사를 쓰는 것에 한몫했습니다. 그녀가 처음으로 프랑스에 방문했을 때 한 수도원에 마련된 공연장은 시설 미비로 자막조차 보여줄 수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첫 공연의 반응은 가히 폭발적이었습니다. 문화와 예술의 나라, 프랑스에서 판소리는 새로운 문화에 대한 충격과 경이로움을 안겨주었던 것입니다. 민혜성 명창은 이천칠 년부터 파리 한국문화원에서 국악 강사로 판소리를 가르치며 프랑스 예술가들과 십 년 동안 우정을 쌓아왔는데요. 프랑스의 배우이자 극작가인 에르베 페조디에와의 기나긴 우정을 이어오며 봉주르 판소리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는 쾌거를 이루어냈습니다. 오랜 시간 프랑스와 벨기에의 여러 지역을 오가며 제자를 양성하던 민혜성 명창은 이천십삼 년부터는 유럽에서 양성한 외국인 제자들이 한국에 들어와 다양한 기획 공연을 펼치기도 했죠. 민혜성 명창에게는 한국의 판소리를 배우고자 이역만리 한국을 찾아온 다국적의 유러피안 제자들이 지금도 줄을 서 있다고 합니다. 티비 다큐멘터리와 예능 방송을 통해 이미 유명 인사가 된 프랑스인 로르 마포 또한 민혜성 명창의 제자로 유명한데요. 프랑스에서 대학을 졸업한 마포는 우연히 접한 판소리에 사로잡혔습니다. 이천십오 년 그녀가 삼성전자 파리 지사에서 일할 때였는데요. 당시 그녀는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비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 와중에 한국어를 배울 수 있다며 동료가 주불 한국문화원에 초대했는데 마침 판소리 워크숍 기간이었던 그때 그녀는 민혜성 명창이 들려준 소리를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주 동안 홀린 듯이 하루도 안 거르고 판소리 공연을 본 뒤 그녀는 마지막 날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판소리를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러자 민혜성 명창은 오페라를 배우려면 이탈리아에 가야 하듯이 판소리를 배우고 싶다면 한국에 와야 마땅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잘 다니던 직장에 사표를 내고 이천십칠 년 이월 국제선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열한 시간을 날아 도착한 한국에서 소리꾼의 길을 걷기로 작정한 것인데요.
그녀의 부모님은 한국 유학을 절대적으로 반대했지만 이미 판소리에 빠져버린 그녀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 그녀는 서울 혜화동 소울소리판에서 본격적인 판소리 공부를 시작했고 일대일 레슨을 받으며 새벽부터 밤까지 연습했습니다. 판소리는 옛날 단어와 한자, 사투리까지 공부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낯선 땅에서 그녀는 포기하지 않고 꿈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후회하지 않냐는 물음에 마포는 그녀의 인생에서 판소리 유학은 매우 가치 있는 결정이었다고 전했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에는 한국의 전통 노래와 춤이 상당수 등재되어 있으며 이는 나라 크기와 인구 대비 비율로 보면 전 세계에서도 높은 층에 속합니다. 이날치 밴드의 범 내려온다가 대히트했던 것과 같이 계층, 나이, 국적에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국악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판소리의 유명세에 힘입어 더욱 한국적인 무대와 공연을 기획하여 그것을 해외에 어떻게 소개하면 좋을지 모두가 함께 생각해봐야 할 시기입니다.